오늘은 카이트 코인에 대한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카이트에 지금 이처럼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가능성과 리스크 요인이 존재하는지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분석 들으시면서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진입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010-9959-6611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최근 카이트의 급등 배경엔 몇 가지 뚜렷한 촉매가 존재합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부분은 기술 파트너십 및 mainnet 관련 기대감입니다. 업계 소식에 따르면 카이트 프로젝트는 최근 자체 mainnet 전환 및 public testnet 가동을 앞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토큰의 기술적 구조를 넘어서 생태계 확장성과도 직결되는 사안이며, 특히 smart contract, DApp 연동 등에 있어 확장 가능성이 크게 열리는 지점이죠. 또한 커뮤니티 내에서도 토큰 유틸리티 확대에 대한 기대가 매우 높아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것이 아닌 실제 거버넌스 참여, 서비스 이용, staking 보상 등 실사용 사례가 늘어난다는 점은 향후 시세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현재 텔레그램, 디스코드, X 등 공식 채널에서도 개발자 AMA와 로드맵 공개 등이 이어지고 있으며, 이는 투자자 신뢰 확보 측면에서도 중요한 움직임이죠. 두 번째로 짚어볼 부분은 업비트에서의 거래 활성화입니다. 업비트는 국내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이며, 특히 중소형 코인들의 경우 업비트에서의 거래량 급증은 단기 트렌드를 촉발할 수 있는 핵심 요소로 작용합니다. 최근 24시간 기준 카이트의 거래대금은 약 250억 원에 달하며, 이는 이전 평균치 대비 월등히 높은 수치입니다. 거래대금의 급증은 외부 자금 유입을 의미할 수도 있고 세력성 매집과 맞물려 있음을 시사하기 때문에 향후 가격 움직임에도 상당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최근 등장한 루머들도 시장에 영향을 준 요인 중 하나입니다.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카이트가 특정 글로벌 블록체인 기업과의 파트너십을 발표할 준비 중이라는 설이 돌고 있으며, 해당 기업이 만약 실체 있는 프로젝트로 밝혀질 경우 재평가 가능성이 열릴 수 있습니다. 물론 공식 발표 이전까지는 섣부른 기대보다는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며, 이에 대한 세부 정보가 필요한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남겨주시면 별도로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한편 토큰 economy 측면에서 봤을 때도 최근 변동사항이 있습니다. 기존 유통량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은 시가총액은 단기적으로는 단기 급등 후 조정이라는 전형적인 사이클을 반복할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카이트 측에서는 lockup 물량 해제와 관련한 일정을 조율 중이라는 소식도 들리고 있으며, 이런 정보는 중장기 흐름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Lockup 해제가 분산적으로 진행되거나 마케팅, 생태계 펀드 등 명확한 용처가 함께 공개된다면 투자자 불안 심리를 일정 부분 완화시킬 수 있겠죠. 또 다른 이슈는 해외 거래소 상장 가능성입니다. 최근 카이트와 관련된 개발자 인터뷰나 블로그 포스팅 등에서는 글로벌 진출과 관련한 전략적 언급이 등장하고 있으며, 특히 아시아권 거래소와의 협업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바이낸스, 쿠코인, 게이트.io 등과의 연계 루머가 시장에 돌고 있는데요. 이런 루머가 단순한 기대감인지 실제 협의 단계인지 여부에 따라 시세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으므로 관련 소식에 빠르게 대응하시려면 010-9959-6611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향후 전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는 자체 생태계 구축입니다. 카이트는 단순히 유동성 공급에 의존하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자체 앱 생태계, 파트너사 연계 서비스 등을 통해 실질적인 수요 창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특히 카이트 플랫폼 내에서 NFT 마켓, DApp 연결 기능, 브릿지 시스템 등이 확장될 경우 단기 유행성 프로젝트가 아닌 지속 가능한 구조로 자리 잡을 수 있죠. 하지만 동시에 몇 가지 리스크 요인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첫째, 아직까지 명확한 mainnet 일정이나 스냅샷 계획, 그리고 staking 시스템에 대한 공식 자료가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이는 투자자 입장에서 불확실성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시장 신뢰 형성에 장애물이 될 수도 있죠. 둘째, 카이트의 경우 아직 거래소 내 공매도나 마진 거래가 지원되지 않는 구조이기 때문에 급격한 수급 변화에 따라 변동성이 과하게 확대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처럼 가능성과 기대감이 공존하는 구간에서는 전략적 접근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매수세가 유입된다고 무작정 따라붙기보다는 명확한 이슈 확인과 함께 주요 저항 돌파 여부, 그리고 시장 심리 전환 시점을 함께 고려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특히 보유자 입장에서 중장기 홀딩을 고려하신다면 lockup 일정과 수급 구조 변화, 그리고 카이트 팀의 로드맵 실행 여부 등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하시는 것이 필수입니다. 관련 정보를 빠르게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9959-6611로 문자 문의 남겨주시면 주요 일정과 내부 분석 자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영상 끝까지 안 보면 진짜 손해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요즘 시장 움직이는 패턴 뻔합니다. 근데 그 안에서 기회 잡는 사람 몇 명 없습니다. 왜? 정보가 늦기 때문이에요. 누군가에겐 이미 지나간 파도고 누군가에겐 아직 시작도 안 한 파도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화면, 이게 단순한 광고처럼 보이죠? 아닙니다. 이건 기회를 전송하는 통로입니다. 그냥 생각만 하다가 지나치면 또 놓치는 겁니다. 지금 이 타이밍, 누군가는 준비하고 있고 누군가는 여전히 불안 속에서 방황합니다. 자, 보시죠. 첫 번째, 이 분할, 매수 매도, 타점 제공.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시장이 뭐 위든 아래든 정확한 타점 하나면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 무턱대고 들어갔다가 물리는 사람 너무 많죠? 근데 저희는 분할 전략 씁니다. 절대 한 방에 몰빵 안 해요. 위험 최소화, 수익 극대화. 그게 진짜 실전 매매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마트 가도 세일할 때 사면 이득이잖아요. 근데 코인은 왜 오를 때 따라 들어가요? 그건 타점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언제 사야 하는지, 언제 나와야 하는지 그걸 아는 사람만 살아남습니다. 두 번째, 세력 진입 타점 정보 제공. 이건 진짜 중요합니다. 세력이 언제 들어오는지 어떻게 알아요? 캔들만 보고요? 뉴스만 보고요? 아니요. 우린 특정 거래량, 체결 강도, 비정상 유동성 패턴까지 추적합니다. 세력 흔적이 보이면 그때부터 대응 들어갑니다. 혼자선 절대 못 잡는 타이밍, 함께하면 가능합니다. 세력은 절대 단타처럼 움직이지 않아요. 여유롭게, 계획적으로 조용히 움직입니다. 그 흔적을 추적해서 움직이는 게 우리가 하는 일입니다. 이게 바로 실전 데이터 분석입니다. 세 번째, 급등 예상 종목 추천. 누구나 다 원하죠? 급등 종목. 하지만 아무거나 오르지 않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오르는 종목엔 명확한 공통점이 있어요. 그걸 저희가 분석해 드립니다. 그리고 그 결과만 전송해 드려요. 한마디로 필터링 끝난 정보만 드리는 겁니다. 인터넷 커뮤니티, SNS, 카톡방에서 떠드는 종목들 이미 끝났어요. 정말 조용하게 아무도 모르게 움직이는 종목, 그런 종목이 오릅니다. 우리는 그걸 추적합니다. 중요한 건 이 정보를 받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파급력도 줄어들어요. 그래서 저희는 선착순으로만 공유합니다. 누구나 다 받는 정보는 이미 가치가 없습니다. 기회는 먼저 잡는 사람이 이깁니다. 먼저 보는 사람이 웃습니다. 010-9959-6611 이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딱 두 글자. 기회. 그럼 준비된 정보 전송해 드립니다. 지금도 망설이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생각만 하다 놓친 기회? 지금까지 몇 번이었나요? 이번만큼은 행동으로 바꿔보세요. 여러분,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지금 시장에서 수익 나는 사람들 진짜 실력으로만 버는 걸까요? 절반은 정보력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이 정보를 너무 늦게 봅니다. 뉴스에 뜰 때, 커뮤니티에 돌기 시작할 때, 그때는 이미 늦었어요. 남들은 미리 알고 있었고 우린 그걸 따라가다가 물리는 거죠. 근데 진짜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우리는 그걸 반복합니다. 계속 당하고 또 기대하고 또 물리고, 이제는 바꿔야 할 때 아닐까요? 정보는요, 빠르게, 정확하게, 그리고 타이밍 좋게 받아야 기회가 됩니다. 타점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들어가야 할지 기다려야 할지 누군가 한마디만 조언해줘도 판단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다는 건 이미 기회를 찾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선택만 남았습니다. 정보를 먼저 받는 사람이 결국 이깁니다. 문자 딱 하나, 기회 두 글자만 보내보세요. 그게 여러분의 시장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저기 보이시죠? 물 밑에서 움직이는 범고래, 뭐 표면에선 잘 안 보여요. 근데 갑자기 떠오릅니다. 왜? 타이밍을 아는 거죠. 시장은요, 이 범고래 같은 세력이 움직이는 대로 따라갑니다. 당신이 아무리 준비해도 그 흐름을 못 잡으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래서 기회, 이 두 글자만 010-9959-6611 이 번호로 문자 보내세요. 망설이다 또 지나갈 건가요? 이번 달 수익 놓쳤던 분들 지금이라도 시작하세요. 저는 계속 보고 있습니다. 시장도 보고 데이터도 보고 여러분의 성공 확률도 보고 있습니다. 기회는 남겨뒀습니다. 그걸 잡을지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여러분의